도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오월 이일 해양수산부 중앙항만정책심의회에서 새만금 신항 운영 방식을 최종 결정합니다. 그간 우리는 첨예한 갈등의 시간을 거쳐왔습니다. 불신과 오해가 난무하고 비난과 반목이 심화됐습니다. 이제 최종 심의를 앞두고 도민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새만금을 갈등의 땅으로 만들지 맙시다. 전북을 키우기 위해 시작한 새만금 사업이 전북을 더 작게 만들어선 안 됩니다. 도민의 간절한 염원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땅, 새로운 도로, 새로운 항만을 지혜롭게 공유하고 현명하게 사용해야 우리 지역의 미래가 열립니다. 새만금은 천구백구십일 년 첫 삽을 뜨고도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겪어왔습니다. 이천십 년 새만금 삼, 사호 방조제 관할권부터 시작해 일, 이호 방조제, 산업단지, 일이공구와 오육공구, 농생명용지, 관광레저용지, 환경생태용지, 잼버리 부지, 만경 칠공구, 동서도로, 방수제, 스마트 수변도시까지 고개고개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쉬운 고개보다는 넘기 어려운 고개가 더 많았습니다. 방조제 관할권의 경우 대법원까지 거치면서 각각 삼 년과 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행정구역 결정은 행정안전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가 판단을 합니다. 우리 전북도는 결정에 따른 갈등을 치유하고 분쟁을 조정하기 위해 굽이굽이마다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중앙부처와 해당 지자체를 오가며 최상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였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우리는 또 하나의 고개를 넘어야 합니다. 새만금 신항 지위 부여와 운영 방식 결정이라는 고개입니다. 그간 우리 도는 선박의 출입, 사람의 승하선, 화물의 하역 보관 처리 등을 위해 무역항 지정의 필요성을 목청 높여 주장해왔습니다. 갈등 상황임을 고려하여 전문가 자문단의 의견을 받아 해수부에 제출했고 합리적인 결정이 내려지기를 고대해왔습니다. 새만금 신항이 무역항으로 지정되면 국제교역의 거점 역할을 하면서 전북이 동북아 물류 중심지로 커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달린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당부 말씀드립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해수부의 결정을 존중하고 수용해 주십시오. 양 자치단체장님, 국회의원님, 시도의원님들께 특별히 당부드립니다. 대승적인 결단과 수용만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과거의 잘잘못을 탓하기보다는 미래로 함께 나아갑시다. 아울러 새만금 특별자치단체의 조속한 출범을 통해 부안군, 김제시, 군산시가 함께 발굴한 사십칠 건의 공동사업들도 하루빨리 추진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새만금은 우리 전북에게 하나밖에 없는 기회의 땅입니다.
전북의 백년대계가 새만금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멀리 보고 함께 갑시다. 통큰 자세와 대승적인 결단으로 전북의 미래를 위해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전북특별자치도지사 김관영.